A stone's throw from Jerusalem.
에메랄드빛 바다.
Mile in the moonlight, and though a million stars were shining,
살랑살랑 가벼운 바람과 진한 햇빛이 만들어낸 싱싱한 열매들.
whirling in an arc of sadness.
동양과 서양을 이어주는 따뜻한 남쪽의 섬. 아주 먼 옛날부터 사람들은 이곳을 사랑했다. 그리스 신화 속의 신들을 닮았는지 따스한 인간미가 넘치는 사람들. 푸른 에게해를 건너면 햇살이 좋은 나른한 오후가 있고 신성한 역사의 흔적들이 함께하는 곳. 태양신 헬리오스와 함께 아름답게 빛나는 이곳은 에게해 남쪽의 중심, 그리스 로도스 섬이다.